어, 종려다. 종려가 조금 좀 깨니까 대체 이미지 좀 낄게요. 이게 훨씬 더 감정이입 잘 되는데? 자, 뭐 오늘은 뭐 특별한 거 없고 그냥 떡상한 김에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. 근데 나는 지금 노를 집어 던지고 컨텐츠 아무것도 안 짜고 그냥 들어왔거든요. 아니, 같은 속성을 공격하면은 거시기인 게 너무 빡침. 아, 나 심지어 나 아를레키노 무기 좋은 건데 지금 <laughs> 슬라입 추뎀 80%거든? 아, 이걸 못 쓰네. 4돌이야, 4돌. 생방송에서는 정상이라니. 원래 저는 정상입니다. 저처럼 교양 넘치고 신사적인 사람이 어딨다고. 제 유튜브 영상만 봐도 아실 텐데. 빨리 진단장 도끼 자국 보여줘.
예?
그리고 나 이 새끼 잡을 거야. 얘 하나도 모르는데? 얘 세요? 짱 센다고? 넌 뒤졌다고 보면 된다. 똥꼬 딱대. 너 같은 애들은 똥꼬가 약하거든? 어? 무난히 깨겠는데?
기운 차리세요.
어? 와! 어디로 도망가? 뭐야. 튼실한데? 컷! Easy peasy. 아, 그 성유물 보여달라 했던 것 같은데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뭐 없잖아. 아니, 뉴비잖아. 어허! 저 뭐야, 저그디시님 그 바지 다시 올리세요. 아따 멀다. 자, 원신은 이동속도 한 50% 정도 늘려줘도 될 것 같은데. 야란 맞아. 야란 스킬 쓰면 질주하지 않나? 느비에트인 건 아는데 줄여 말하면 제가 오해를 하거든요. 줄여 말하지 말고 느비에트라고 말해주세요. 느게비트는 나가라 씨. <laughs> 여행자 이쁘다. 와, 여행자.
눈에 보이는 게 다 진짜는 아니야.
얘 누구야?
백무금. 하지만 이것 선과 마의 인간의 영혼은 어서 여길 떠나.
어떻게 사람 이름이 카우야? 소는 얘는 뭔 컨셉이에요?
소월 이수.
신하수인. 아, 하수인. 멸치 문신남. 아, 그 따로 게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벤트 같은 걸로 열리는 거죠? 여기가 그 꼬마질 방송인가요? 그게 뭔 소리입니까 도대체? <laughs> 이형 치지마 임마. 어, 종려다. 종려가 조금 좀 깨니까 대체 이미지 좀 낄게요.
이게 훨씬 더 감정이입 잘 되는데?
송신 의뢰 참가 좋아.
그치, 이게 옳게 된 종려지.
그럼 전에 만들어둔 향고도 놓아두지.
목소리 좋아. 저도 약간 종려 목소리 같지 않나요?
그거나 먼저 보니까
<laughs> 야, 지랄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
우인단의 신유라.
신유라? 얘 그 여캐 아니에요? 그 누나 캐릭터.
다음은 영생
얘. 얘는 안 나와? 와, 아, 뒤졌어?
무슨가?
아, 그 시체는 있나요? 시체 회수 가능한가? 잿더미? 아, 최악인데?
어서 오세요.
치치 아니야, 치치?
불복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목소리 되게 이쁘네?
저는 치치예요. 치치는 한 번 죽은 몸이에요.
귀중기. 귀중기는 옛 새는 영향의 일상기였어.
소아 네크로필리아 하지 않을까요?
우와.
차가워. 와, 어질어질하다. 아, <laughs> 좆됐다. 아, 좆됐다. 어떡하지? Good. 잠시만. <laughs> 구두가 이거 맞아?
헤헤, 그건 어? 보자관 지킨다는 게.
페이몬 성우 진짜 잘 골랐다. 너무 귀여워.
에? 맞다. 알았어.
아니, 어린애들이 귀엽지 그걸 뭐 어린애들이 사갔니?
어떤 인사 선물을 줄 사실 첫영상에는 기회가 되면 또 보자.
얘들아? 좁아서 좋아. 아닙니다. 귀엽잖아요. 제가 매순간 매순간 천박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충격은 씨. 아, 블루 아카이브 하긴 해요. 블루 아카이브 얘기하면 또 할 수 있는 얘기가 많죠.